예수 믿어 정하게 한 많은 사람들 중 한 켠에 구분하여 사람들을 모아 놓으시고 일을 맡기셨는데 그 무리에 저도 속한 것이 참 영광스럽습니다. 저의 어떤 부분을 보시고 구분하여 놓으셨을까? 만일 주님이 저의 어떤 장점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자 한다면 저는 아무 가망도 없을 것입니다. 분명 저의 장점을 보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도 심성도 능력도 아무 짝에도 쓸데가 없어 스스로가 쓰레기 같고 살 소망이 없는 자인 것을 인정해서일 것입니다. 예전에는 쓰레기인 제 모습을 스스로 대면하는 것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제가 본분을 잊지 않고 계속 조아리고 근심하며 기쁨과 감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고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에 열매 맺으실 것을 알기에 기대가 될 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걷어주시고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감독님께 감사를 드립니다.